이번에는 이직 및 향후 방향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아마 오늘 행사 오신 분들이 다 이 좋은 커리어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오셨을 것 같아요. 이 좋은 커리어, 모두가 꿈꾸지만 사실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건 또 아닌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희가 지치지 않으면서 또 만족스러운 커리어를 이어갈 수 있을지 해답을 찾아보는 시간, 저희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저희 지금 채팅창으로도 그렇고 Q&A 통해서 참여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질문 달아주시고 계시고 또 안에서 또 참여자분들께서도 답변 달아주고 계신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 커리어 맵 토크에서 이렇게 질문 주신 것도 다루면 너무 좋은데 이게 시간 관계상 이제 이후에 이제 저희 행사 다 끝나고 패널 breakout room에서 이렇게 패널 분들께 직접 물어보고 싶은 것들은 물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도 이렇게 참여자분들께서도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건 내가 답변 달하면 좋겠다 이런 것들 이렇게 답변을 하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렇게 답변에 대해서 좀 최대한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뭔가 시간상 좀 어려움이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그러면 이제 예민할 수 있는 주제, 좀 누구도 꺼내서 쉽게 얘기 못할 만한 주제를 제가 감히 한번 꺼내보고 싶습니다. 바로 이직인데요. 이 세 분도요, 저희 패널 세 분도 한 두세 개 정도의 회사를 거쳐오셨는데 언제, 왜 이직을 결심하게 되셨는지가 너무 궁금한 거죠. <laughs> 인영님이 제일 최근에 이직하셨는데 인영님이 먼저 언제 이직 결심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되게 <clears throat> 자, 예민할 수 있는 질문일 수 있는데, 일단은 최근에 이직한 거 말고 첫 이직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 그거 같아요. 첫 회사를 들어가게 된 배경부터 하면은, 저는 이제 일단은 부모님이 좀 들어법한 회사에 들어가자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창업을 준비했다 보니까 이제 막 너가 뭐 어디 좋은 데 들어가야 되지 않겠니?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좀 이상한 어디 잘 알려진지 말고 부모님이 알 법한 그런 회사를 들어가 보자 했는데, 마침 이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laughs> 어쩌다 보니 첫 회사를 그래도 잘 우연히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학생 때는 참 뭐랄까 신입이 갈 수 있는 회사가 정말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운이 되게 좋게도 들어갔었고, 거기서 이제 첫 이직을 했던 경험은 뭐였냐면, 이제 재정적으로 조금 어려운 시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회사가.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과정에서 더 좋은, 마침 딱 2년 반쯤을 제가 다녔던 시기였고, 그래서 커리어적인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내가 이직을 언제 할지도 고민했던 참에 이제 자연스럽게 이직을 되게 고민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회사에서는 제가 뭐 좀 더 영업이익이 좋은데 돈을 잘 버는 회사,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런 데 좀 가고 싶다는 니즈도 있었고, 데이터 조직이 있는 데를 가고 싶다는 되게 큰 그 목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주니어기도 했고 2년 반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다시 어딘가에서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기보다는 또 같이 데이터한 사람들이 좀 모여있는 데 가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데이터 조직의 유무 같은 거를 이제 뭐 이런 JD라든가 아니면 기업 블로그를 통해서 알고 확인하고 이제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이제 최근에 이제 이직했던 곳은 이제 연봉이랑 <laughs> 그다음에 재미를 잘 챙길 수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들어가지고, 물론 이제 더 좋은 조건도 되게 뭐 언제든 기회는 있었는데 이제 뭔가 이제 저도 새로운 일을 되게 하고 싶은 그런 니즈가 되게 컸거든요. 그래서 성격상 뭔가 재미없는 일을 계속 꾸준히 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 싫증을 되게 잘 내는 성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뭔가 그냥 재미있는 것들 한번 찾아볼까? 왜냐면 이제 연차도 쌓였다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쩌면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좀 더 새로운 걸 도전하고 싶은 그런 니즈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창업이랑 연계되는 것도 같은데 약간 계속 그런 니즈가 계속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최근에 또 좋은 어떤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좀 옮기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2, 3년 차부터 좀 점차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각자만의 타이밍이 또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재밌는 일을 할 수 있는 곳, 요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데이터 조직이 있냐 없냐, 요것도 진짜 이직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제 OTT 플랫폼에 계신데, 이 OTT 플랫폼이 좀 인영님이 원래 관심이 있으셨던 도메인인가요?
아무래도 저도 뭐 이런 OTT를 잘 보고 있으니까 요새 <laughs> 잘 보고 콘텐츠에 대한 부분은 되게 관심이 많아요. 사실 콘텐츠라는 부분이 지금 이제 저도 OTT를 얘기 들었지만 사실 되게 많잖아요. 우리가 뭐 흔히 전자책도 있고 그다음에 웹툰도 있고 이런 게 뭐 이런 뉴스 소식들 들으면 우리가 콘텐츠라는 거는 사실 되게 잘 만들면, 그러니까 뭐 드라마를 예를 들면 우리가 평생 한 10년 뒤, 20년 뒤에도 되게 언제든지 불러올 수 있는 영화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탑건 같은 경우도 80년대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이제 후속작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그 뭔가 역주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콘텐츠라는 거는 정말 언제든지 그게 보존이 되는 것 같고 되게 명작이 되고 또 뭔가 다른 서비스들을 언제든지 우리가 잊혀질 수 있지만 또 콘텐츠라는 거는 참 이런 부분에서 매력이 있다는 걸 예전부터 느끼고 있었거든요. 영상 콘텐츠도 우리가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사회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뭐 유튜브나 이런 거를 되게 빠르게 소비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런 뭔가 우리가 책이라든가 아니면 그 영상들을 좀 더 우리가 좀 더 분석해보는 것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OTT 도메인이라고 하면 진짜 요즘 핫하잖아요. 경쟁 구도도 핫하고.
그러면 데이터 분석가로서 그 도메인에서는 어떤 데이터를 위주로 보는지 좀 짧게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사실 저는 이제 항상 그런 거 봐요. 어디 어디 도메인은 제일 먼저 fast follow, 그러니까 이제 먼저 퍼스트로 움직이고 있는 회사를 찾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 잘 알다시피 넷플릭스가 이 분야에서 거의 1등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넷플릭스가 어떻게 했는지 제일 먼저 찾아보고 그들이 이제 했던 어떤 기업 블로그, 사실 거기도 이제 되게 많은 이런 블로그들이 운영하고 있는 테크 블로그들이. 그래서 그들이 올라온 글들을 되게 많이 읽고 찾아보고 하면서 아, 이들은 어떻게 metric을 보고 어떻게 OTT를 잘 꾸며나가고 있지? 라는 걸 참고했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뭔가 business analytics 팀에 또 가셨다고 하니까 도메인을 또 잘 숙지하는 게 데이터 분석가의 숙명 아니겠습니까? 네, 전반적으로 이런 이직 결심에 대한 예민할 수 있는 주제이지만 경험 잘 나눠주셔서 너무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호님은 또 어떠세요? 민호님은 언제 이직을 결심하게 되셨나요? 아까 가볍게 설명해 주시긴 했는데 좀 더 자세하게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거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면 그 처음 커리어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이제 넘버웍스라고 하는 스타트업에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넘버웍스 카카오에 인수가 되면서 이제 그 당시 창업자분들과 같이 이제 합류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3년 정도 일하고 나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 뭔가 좀 더 서비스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던 찰나에 당시 넘버웍스 창업자분들 중에서 이제 일부 멤버분들이 새로 이제 창업을 고민을 하시게 되어가지고 이제 퇴사하시면서 저한테 이제 합류에 대해서 제안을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저는 이제 굉장히 그 제가 일하는 과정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탄다? 사람을 굉장히 탄다는 걸 좀 일하면서 깨달아가지고 좀 일을 하면서 좀 시너지가 많이 났던 분들과 그 다음에 익숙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창업을 해볼 수 있다는 기회가 왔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거의 초기 멤버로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좀 살짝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일하면서 시너지가 났던 분들과 다시 일할 수 있는 기회. 근데 또 마침 이제 전 회사에서 이런 데이터 프로덕트, 대시보드들 만들면서 이제 좀 이제 내부 사용자분들과 익숙해지던 찰나에 이 아이템 비슷한 걸 창업을 또 아주 그냥 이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기회였을 것 같습니다. 네, 민호님도 이런 얘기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으로 종익님 얘기는 어떠세요? 종익님은 언제 이직 결심하게 되셨나요?
<clears throat> 되게 아까 인영님 말씀하시다가 되게 공감됐던 게 있는데, 제가 첫 번째에서 두 번째 회사로 넘어갈 때 저도 되게 비슷한 이유였던 것 같아요. 돈을 잘 버는 회사에서 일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좀 마음의 안정감을 갖고 싶었던 것 같아요. 되게 어린 연차에 뭔가 그런 풍파를 겪으면서 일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더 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간 요기요라는 회사는 되게 재정적으로 되게 탄탄했었고, 그런 부분에서 그런 안정적인 환경 안에서 성장하는 게 되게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한 4년 반, 5년 이쯤 돼가니까 그게 되게 저한테 오히려 역으로 매너리즘에 걸리더라고요. 되게 편한데 나는 성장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어쩌다가 그냥 뭐에 홀린 듯이 그때 당시에 어떤 딥러닝 알고리즘을 좀 논문 읽어보면서 구현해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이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저랑 안 맞는 옷이었다라는 게 제가 나아가고자 했던 커리어 방향을 한 번에 다 틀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순간이. 그러면서 어쩌다가 앤드류 웅이라는 교수님이 하신 이제 데이터 centric하게 한 것이 더 중요할 거다, 모델보다. 이런 부분에 뭔가 reference, article을 읽고 갑자기 뭐에 홀린 듯이 맞아, 나는 데이터 분석 그리고 더 좋은 데이터를 생산하고 관리하고 가공하는 이 부분이 더 재밌었지. 실제로 일하면서 그 부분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뭔가 홀린 듯이 맞아, 나는 이게 나한테 더 맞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듯이 ML 엔지니어의 어느 정도 일의 범위가 넓었었는데 그 중에서 앞단에 이제 수집 관리하고 분석하고 모델링하는 쪽에 좀 더 집중하고 싶어서 그런 생각이 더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4년 반 그리고 한 7년, 6년 정도 일을 하면서 내가 지금 도메인 전환 혹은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게 좀 유의미했었는지 좀 검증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었어요. 내가 이런 안전한 그런 환경 안에서 있어서 내가 얼마나 성장이 잘 됐는지를 좀 테스트도 해보고 싶었고, 그런 부분에서 도메인을 또 바꿨을 때 내가 또 빠르게 더 적응하고 할 수 있을지, 그랬을 때 내가 밥값을 할 수 있을지를 저 스스로를 좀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관심 있는 도메인을 그래서 열심히 찾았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에듀테크라는 도메인에 좀 관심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콴다라는 팀이 글로벌에서 앞서가는 기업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리고 또 거기 보면은 유튜브나 이런 뭔가 매체들 보면은 되게 잘 나와 있어요. 팀에 대한 소개가. 뭐 거기에 뭐 보경님도 나오셨고, 그래서 뭐 보면은 되게 팀 자체가 되게 건강하고 목표 지향적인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좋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었고, 그래서 저도 뭔지 모르게 그때 당시 그런 것들을 접하고 나서 뭔지 모르게 그냥 콴다에 그냥 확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 날이 뭔가 아직까지 기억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종익님, 이게 확실히 처음에 이제 이직을 고려하실 때 처음에 이제 마음의 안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채팅창에도 장은미님께서 마음의 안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또 얘기를 해주시네요. 네, 공감해 주셨고 또 그러다가 또 이제 이런 안정 속에서도 내가 도전적인 마음으로 뭔가 도메인을 좀 바꿔보는 게 어떨까 또 이러면서 콴다에 이제 또 tapping을 하셔가지고 지금 또 콴다에서 데이터 애널리스트로 일하고 계시고 매번 이제 이직을 고민할 때 어떤 그 키워드들이 항상 계속 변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네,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종익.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저희 이제 지나왔었던 커리어 패스에서 이제 왜 이직 결심했는지, 언제 했는지 잘 들어봤고요. 이제 <laughs> 예전 얘기는 했으니 앞으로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 현재 커리어에 대해서 어떻게 더 발전시킬까? 나는 어디에 있을까? 내 지향점은 뭘까? 이런 고민들을 아마 패널분들도 하실 것 같은데요. 물론 저도 하고요. <laughs> 그래서 현재 커리어에 대해 어떤 고민과 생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인영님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주니어 시절 때랑 지금도 <laughs> 그렇게 뭐 시니어라고 제가 말을 했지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멀리 보기보단 항상 당장 내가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더 잘하기 위해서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비유를 들면 사실 주니어 때는 어떤 아무것도 없으니까 진짜 마른 스펀지 같아서 사실 그 모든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점점 이제 물론 이제 약간 흡수가 되면서 뭔가 이제 이전보다 훨씬 덜 속도가 좀 나는 것 같고, 지금은 오히려 숙련도를 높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실수를 잘 줄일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고민했던 것 같아요. 결국에 뭐 많이들 얘기하는 게 주니어와 시니어의 차이가 사실 더 많이 경험해서 실수를 줄이는 거를 더 잘하는 게 그러니까 시니어고, 그러니까 주니어들은 좀 더 많이 아직은 미숙하니까 그런 거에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들은 이제 계속 이 내가 하고 있는 걸 좀 더 계속 숙련하고 더 이후에 또 새로운 뭐 주니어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이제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들을 잘 또 전달할 수 있을지 그 지식 공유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좀 더 시니어로서 잘 고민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스폰지, <laughs> 요거 비유가 너무 찰떡인데요. 스폰지처럼 주니어 때는 뭐든 경험하고 당장 하고 있는 업무를 잘하는 데에 집중하고 그러면서 점차 이제 좀 재밌는 영역도 생기고 숙련도를 이제 높일 만한 그런 부분도 찾으시고, 네, 요런 상황이신 걸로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민호님은 어떠세요? 현재 커리어에 대한 고민이나 생각이 좀 있으실까요?
네, 이게 저도 이제 주니어 때랑 비교했을 때 많이 바뀐 게 있다고 하면은 예전에는 되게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한 관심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모델링이라든지 뭐 알고리즘이나 라이브러리 쓰는 방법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이해하고 좀 학습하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들이고 이거를 못하면은 트렌드에서 뒤처질까 봐 굉장히 되게 걱정을 되게 많이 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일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사실 트렌드는 트렌드인 거고 이게 회사에서 일을 한다라는 거는 결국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그거 업무들을 조율을 해가면서 같은 목표로 이제 가야 되는데 결국은 그러려다 보니까 아무리 기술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을 여럿 모아놔도 업무 프로세스 적절하게 주지 않고 목표가 없고 하면은 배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는 일하는 방법이랑 프로세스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한 거에 집중을 해서 굉장히 그거에 대한 공부라든지 이런 시도들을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이 잘 굴러가게 하는 것, 그거에 있어서 데이터 관련된 직군의 사람들, 그 다음에 개발하는 사람들, 뭐 디자이너도 그렇고 개발자, 뭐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목표, 그것도 데이터랑 관련된 하나의 목표를 보고 달려나가게 만든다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일이 굴러가는데 필요하다고 하면은 기획이든 뭐든 필요한 거 다 배워서 써야지라는 마인드로 요새는 커리어를 잡고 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추상적인 목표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냥 프로덕트를 성공시키는데 필요한 것이라는 걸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확실히 민호님은 아까 얘기해 주신 것도 그렇고 되게 사람 지향적인 어떤 마인드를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일하는 문화라든지 어떤 성공적인 프로덕트 출시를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로 일을 해야 되는지, 결과적으로는 기술도 기술이지만 결국에 뭔가 어떤 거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과정이 중요하다. 약간 이런 경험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공감되는 부분이 참 많네요. 이 일하는 방법, 프로세스에 대한 고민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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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데, 근데 이제 데이터 업무나 데이터 사이언스 교육 이런 쪽은 어쩔 수 없이 기술 위주로 좀 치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종익님은 또 어떤 고민을 갖고 계신가요? 현재 커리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저는 일단 주니어 때 먼저 생각했을 때 보면은 되게 큰 고민이 알려줄 사람이 없었다가 항상 있었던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알파고 키즈 뭐 이런 말도 나왔는데 뭔가 그 시절에 이제 뭔가 예전의 데이터 분석가 느낌과 그 알파고 키즈 이후에 이제 데이터 분석가의 느낌에 대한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은 들거든요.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 길에 대해서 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뭔가 지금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던 게 다 그때 모르니까 다 해봤던 것 같아요. 그게 일단 제가 스스로 고민을 해결하려고 노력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사실 이런 커리어적인 고민은 딱히 하지 않는 게 이것저것 해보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내가 뭘 좋아하고 어떤 걸 더 잘하고 싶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고민이라면은 좋아하고 잘하는 부분에 어떻게 좀 더 전문가 혹은 그쪽 메인스트림 기술은 무엇인지 혹은 이제 조금 더 이제 데이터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거버넌스라는 얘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있는 조직 혹은 내가 있는 업계에 이런 데이터적인 환경이 얼마나 더 좋아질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시니어라는 거는 당연히 개인이 해야 되는 일을 잘해야 되지만 주변의 것도 개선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요즘에는 내가 기술에만 뭔가 치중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프로세스적인 개선 혹은 기술을 통한 더 발전된 그런 부분, 이런 것들, 그런 기술을 통해서 이제 프로세스가 더 개선되거나 아니면 조금 사고의 전환을 통해서 가볍게 프로세스가 바뀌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해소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조이님이 생각하시는 이 시니어, 개인이 해야 할 걸 잘 해야 하지만 주변의 것들도 개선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프로세스에 대한 말씀을 해주신 게 이 민호님의 말씀과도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세 패널분들이 현재 커리어에서 이제 어떤 고민들 하고 계신지 잘 들어봤고요. 저희 이제 웨비나 Q&A에 여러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최다 찬성으로 가장 upvote 많이 받은 질문들부터 좀 대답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먼저 성현님 질문 한번 같이 보실까요? 각 회사에서 데이터 분석가의 목표 설정은 어떻게 하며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데이터 분석가의 KPI가 궁금합니다. 혹시 여기에 좀 잘 대답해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실까요? 목표 설정이라고 하면 인영님? 대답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이게 저도 다른 데이터 분석가 동료들이랑 얘기하면서 되게 많이 고민했던 건데, 회사마다 사실 되게 이게 약간 어쩌면 리더의 중요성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대부분 query를 작성하는 뭐 대시보드 만드는 거 흔히 그러니까 결과물이 결국 뚜렷하게 뭔가 나오잖아요. 결과물이 나오는 게. 그래서 뭐 진짜 단순하게 계산하면은 우리가 정량적으로 하면은 대시보드 만든 개수라든가 이런 걸로도 볼 수 있겠죠. 사실 그건 되게 올바른 KPI는 아닌 것 같고, 결국에는 이제 저는 분석가가 결국에 이제 목적마다 다른 비즈니스 분석가 같은 경우는 매출 상승 또는 비용을 개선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프로덕트 분석은 결국 유저의 사용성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약간 비용을 얼마큼 낮췄는지 비즈니스 분석가는, 그리고 프로덕트 분석가는 얼마만큼 유저가 뭐 retention을 유지했는지 이런 식으로 좀 더 사실 좀 정량적으로 계산하기 되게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수치적으로 우리가 그 계산했다는 거 얼마만큼 뭐 전주 대비 개선됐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거를 잘 기록을 해서 우리가 목표 분석가가 얼마만큼 잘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보여줬다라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사실 저는 이제 이게 어려운 조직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히려 내부적으로 internal하게 차라리 뭐 SQL 교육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사내적으로 우리가 데이터의 supporting 같은 것도 이만큼 좋은 피드백을 받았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주니어 시절 때 뭐 그런 분석 경험보다는 오히려 데이터 supporting한 경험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면 그걸 가서 내가 너 덕분에 되게 데이터를 잘 뽑고 되게 좋은 리포트를 만들었어라는 어떤 칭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 동료들로부터 그런 좋은 따봉을 <laughs> 받으면서 이런 것도 되게 어쩌면은 사실 뭐 물론 이제 이게 제 연봉이라기보다 내가 그만큼 성장했구나라는 것도 되게 좋은 목표 설정인 것 같아요. 그만큼 좋은 동료로서 앞으로 같이 일하고 싶은 어떤 상대를 되게 찾을 수 있으니까. 저는 오히려 분석가의 목표가 반드시 어떤 매출보다도 이런 내부적인 부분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정하는 부분을 좀 경험을 해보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말씀해 주시는 거 전부 다 너무 공감이 됐고요. 확실히 이제 좀 비즈니스 분석은 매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프로덕트 분석은 유저의 사용자 만족도나 이런 행동 지표에 대해서 좀 KPI를 좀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면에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의사결정하고 또 요거를 제품이나 이제 서비스나 이제 비즈니스에 녹여내는 게 참 중요한데 또 어려움이 참 많죠. 허들이 참 많습니다. 이 얘기도 이따가 해보면 좋겠네요. 네, 성현님 답변 드렸고요. 그 다음 질문은 지현님 질문인데요. 데이터 관련 경험 스펙이 전혀 없는데 어떤 교육을 듣고 어떤 자격증을 따야 하는지 데이터 분야에 입문하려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요거 혹시 민호님이 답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질문 보고 있는데요. 일단 개인적으로 자격증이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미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데이터 관련 분야라고 말씀하시는 게 뭐 ML 쪽에 가까운 건지 분석에 가까운 건지 뭐 엔지니어에 가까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프로젝트를 많이 경험하실 수 있는 환경을 이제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PM이라는 특성상 이제 디자이너 커뮤니티에도 막 나가고 이런 데로 나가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 분야에 관심이 있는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참여하셔서 그런 것들을 나눌 수 있는 분을 만나서 거기서 이제 공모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람이 모이면은 거기에 일거리라든지 뭐 인턴 기회라든지 되게 많은 것들이 흘러다닐 거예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공모전과 이런 것도 저는 굉장히 잘 세팅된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서 생각보다 일하는데 직접적인 영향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좋은 경험을 제공받을 수 있는 인턴이라든지 그런 업무 환경을 경험해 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 같은 정도로 공모전이나 이런 것들을 하시면서 스킬 같은 것들을 달고 바꿔 보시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컨텐츠를 쓰세요. 그 블로그가 됐든 뭐가 됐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나를 정의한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거기에 관련돼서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데 관심이 있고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필하기 되게 좋은 수단으로 블로그가 됐든 뭐가 됐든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짜 그것도 제가 다 공감하고 있긴 한데 이번에도 너무 어떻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대신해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사람의 중요성 너무너무 깊이 인지하고 있고 그래서 지연님께 이 민호님의 답변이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시간상 이제 Q&A는 많이 답변 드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댓글로 패널분들이 달아주시기도 하니까요. 네, Q&A 또 있으시면 더 마저 올려주시고요. 저희 다음 프로그램으로 슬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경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패널분 세 분 이렇게 진솔한 얘기 또 이렇게 진심으로 이 참여자분들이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또 민호님도 그렇고 인영님도 그렇고 조이님도 그렇고 어찌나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든지 저도 이렇게 들으면서 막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소중한 경험과 생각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